어, 저는 성남에서 온 스무 살 대학생입니다. 저 눈이랑 코 수술하려고요. 한 일 년 전부터 이제 대학생 된다고 하니까 얼굴에 대한 관심이 생겼는데 이제 막 눈이나 코에 대한 콤플렉스가 생기면서 아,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. 제가 싸나운 사람은 아닌데 이제 사람들이 처음에 봤을 때 아, 싸나워 보인다 라는 말 많이 들어서 눈매 교정이 필요하다라 생각을 했고, 또 코도 너무 뭉툭한 것 같아서 그래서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. 아, 그 그루밍족에서 후기를 보니까 되게 수술 잘해주신다라는 말 듣고 찾아왔습니다.
눈 감고 눈만 천장.
보시면 코가 낮은 코는 아닌데 특히 코끝이 조금 피부가 많고 좀 뭉툭한 복코 느낌이 있어서 이 부분을 좀 날렵하게 개선할 거고요.
네. 네.
이제 저희가 코의 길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이게 조금 얼굴에 비해서 살짝 짧아요.
네.
그래서 코끝을 좀 더 놓고 길게 이렇게 빼드릴 거예요.
네.
요거랑 요렇게만 돼도 이미지가 많이 달라지면서 훨씬 더 잘생겨질 거예요.
네.
일단은 눈동자가 많이 가려져 있죠. 이게 눈을 못 떠서 그런 게 아니고 어, 피부도 많이 처져 있어서 그래. 그래서 이 피부 자체를 쌍꺼풀을 작게나마 만들어서 지금 어쨌든 좀 싸나워 보이는 느낌을 조금 더 부드러운 인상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눈 뜨는 힘은 뭐 아주 나쁘지는 않은데 살짝 저희가 도움을 줘서 눈도 좀 더, 좀 더 어, 편하게 뜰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.
네.
안녕하세요.
저희 얼마만이에요?
저희 두 달 만이요.
아, 두 달 만에?
네.
아, 근데 진짜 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, 아니 진짜로 뭐 <laughs> 한 거 맞죠?
네. 그쵸. 이 콧대랑 코끝이랑 눈매 교정했어요. 친구들도 되게 잘 됐다고, 근데 약간 막 되게 티나지도 않고 자- 한, 잘한 것 같다고.
어, 아 근데 진짜로 정말 티가 하나도 안 나고요.
네. 아이고.
그냥 원래 원래 잘생겼던 사람 같아요.
아, 원래는 그 막 안경을 쓰고 다녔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근데 이제 딱 눈매 교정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네, 렌즈 끼고 다니고 만족스러워요.
와.